안녕하세요. 아너스치과 교정 전문의 최광효입니다. 교정 치료할 때 발치를 해야 하냐는 환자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요. 간단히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 입안에 내 모든 치아들이 다 예쁘게 배열될 자리가 있으면 이를 뺄 필요 없이 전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공간이 부족해서 이가 뻐드러지거나 덧니가 돼서 그 치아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전체를 배열하기 위해서 어느 치아는 빼서 자리를 만들어주는 거죠. 우리가 전체를 배열하기 위해서 어느 치아를 솎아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